이번 시간 여자 인물입니다.
네. 참. 여자분인데 왜 나는 한량처럼 느껴지죠? 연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한량 같아요. 그리고 천인살이 되게 외로운 사주거든요. 그래서 남편분이 어차피 연세가 있으시니까 남편분도 조금 일찍 좀 헤어졌어야 되는 그런 부분도 보이고, 따지고 보면. 그리고 이 사주가 혼자 좀 외롭게 살아야 돼. 이 사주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자식이 있어도 조금 이렇게 지방에 산다든지 좀 떨어져서 살고 그렇게 해야 돼요. 떨어져서.
정확.
근데 이 여자분이 여자분인데도 여든 지금 연세가 45년생이면 이제 옛날로 얘기하면 이제 저승사자하고 손길 맞잡아도 이상할 법 없 그런 <laughs> 나이인데, 할머니가 뭐라 그러냐면 남자라고 치면 그냥 진짜 한량 있잖아. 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어,
수라상을 뭐 어쩌고저쩌고 막 예를 들어 이런 느낌.
어,
근데 이 여자분이라고 하면은 여자 중에도 내 그냥 한량이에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야 돼. 이 사람이 뭐 양력인지 음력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재주는 굉장히 많거든요. 예술성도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예술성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네,
그리고 우두머리에 한번 정점을 찍고도 내려오셔야 되고, 어찌됐든 이분 자체가. 근데 꾸준해요. 이분은 뭐 크게 심한 그런 부분도 없고.
네.
근데 이분이 지금 81잖아요. 원래 이분 74. 그러면은 횟수로 한 7, 8년 됐겠죠? 7, 8년이나 이 사람이 69. 69이나 74 정도 이때는 죽을 고비를 한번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병을 얻었거나 몸이 아팠거나 뭐 어찌됐든 연세가 있으시니까 뭐 누구는 우한 없겠어 솔직히. 우리 때도 나이 몸 아프고 이런 게 많은데, 근데 이분이 어찌됐든 내가 한번 놀랄 일이 있어서 인생이 바뀐 케이스예요, 이분은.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저승사자 잠깐 만나고 옥황상제 만나고 나면은 뭐 나쁜 마음도 착하게 먹게 되고, 나 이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뭐 이제는 나는 사람들한테 봉사하고 살아야 되겠다, 막 이런 마음을 먹듯이, 이분이 이제는 이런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조금 받고 싶지 않아서 지금 솔직히 81니까 뭐 연세가 있으시니까 뭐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하시는 거는 뭐 어떻게 생활하시는지는 내가 거기까지는 맞출 수는 없지만, 이분 자체가 이제는 이제 이런 스트레스를 조금 안 받고 그냥 내가 이제 저승사자를 나중에 만나더라도 편안하게 <laughs> 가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조금씩 나를 내려놓는 뭔가 그런 느낌?
약간 60 몇 살이라고 하죠?
내가 지금 봤을 때는 69, 67, 8, 9에 9이나 74, 5, 6 이때 이분이 뭔가 놀랄 일이 있어야 돼요. 이분이.
69이에요.
예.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죽을 고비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죽을 고비라고 보다는 그냥 흔히 말하면 죽을 고비죠. 죽을 고비를 한번 그러니까 변해서 그때 인상이래. 인생의 전환점을 뭔가 맞이한, 옛날에 그런 거 있죠. 죽을 고비 한번 넘어가니까 갑자기 불효자가 효자되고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렇게 나는 안 살았는데 이제는 내가 조금 바뀌어서 생각도 좀 트여지고 이런 부분이 조금 보여지거든요. 이분이. 그냥 내가 있는 한 내가 내 거 하면서 내가 해야지 이런 느낌? 그리고 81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고비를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뭐가 이렇게 와가지고 크게 우환은 이분은 없어 보이는데요. 크게 뭐가 우환이 있거나 그래 보이지는 않아.
예.
그냥 내가 이런 거 있잖아. 가장 제일 좋은 점사가 가내가 편안한 거예요. 맞잖아. 집안 진중 편안하고 그런 분을 이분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냥 나 스트레스 안 받고 내가 지금 어찌됐든 죽을 고비를 넘기고 모든 것에 그냥 지금 현재로서의 감사하고 이렇게 하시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네요. 근데 이분 죽을 고비 넘겼어야 돼요. 이분 운 자체가 그때. 그래서 그걸로 해서 연명해서 사시는 거야. 마지막 운을. 그냥 평탄한 느낌? 그냥 뭔가 지금 굴곡도 없고 그냥 뭘 그냥 전 왜 보러 왔어요? 지금 알아서 잘 사시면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제일 좋은 점사죠. 보러 올 게 없는데 알아서 다 잘하시면서 이런 느낌이에요. 이분은. 또 연세도 있으시니까 알아서 생활에 뭐 어느 정도 연륜도 있고 하시니까 더 많이 아시겠죠? 이런 분입니다. 우리 이렇게 삽시다.
좋습니다. 이분은 선우용녀님입니다.
용용용용.
예.
근데 이분
아, 69세 정확하게.
그때 뭐 있었어요?
뇌경색.
아, 69이었어요.
예.
그때가? 와우. 브라보입니다.
예.
죽을 고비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한번 놀래면 그런 거 있잖아요. 나 이제 잘 살아야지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인생의 전환점을 맛본? 아니면은 그때 까딱하면 큰일 날 뻔했을 거예요. 이분이.
따님이 또 미국에 있어요.
근데 딸 하나예요?
아들도 있습니다.
아들은 어디 있대? 뭐 같이 사나? 근데 이분이 천일살에 외로운 사주고 고독을 조금 즐겨야 되는 그런 팔자예요.
아들도 미국에 있나 봐요.
아, 그럼 다 따로 사시나 보다.
예.
외로운 사주거든. 고독한 사주예요. 이 팔자가. 그래서 재주는 있기 때문에 그걸로 정점을 한번 찍고 죽을 고개 한번 넘어가고. 그런데 이런 분이 오면 아유 뭐하러 점을 봐요. 이제 편하게 사시지. 연세도 있으시니까 그렇게 얘기 나오지. 그냥 아프지만 마시고 지금 크게 우환이 없으면 그냥 점 보지 마시고 그냥 본인 소신껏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